안녕하세요. 70층 옥상 영화관입니다. 오늘은 2010년 이후 개봉한 해양 생존 영화들 중에서 최고의 6편을 뽑아봤습니다.
초대형 재난이 원인이지 않고 상어가 주된 위협이지 않은 영화들 중에서 선정했다는 걸 미리 밝힙니다.
6위 더 머시입니다. 사랑에 대한 모든 것을 연출한 제임스 마쉬 감독의 2017년작이죠. 주연은 킹스맨과 브리짓 존스 시리즈로 익숙한 콜린 퍼스가 맡았습니다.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도널드는 항해용 내비게이터를 제작 판매하며 생계를 꾸려가는 가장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제품에 관심을 갖지 않았고 슬하에 3명의 자녀까지 둔 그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트 세계 일주 대회가 개최되자 도널드는 현재의 상황을 한 번에 뒤집을 기회라 여기며 출전을 결심하죠.
항해술이라곤 취미 수준에 불과한 그가 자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과를 거두기 위해선 너무나 많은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집과 회사까지 담보로 잡아가며 도널드는 대회에 참가하죠. 하지만 돈도 시간도 부족했던 그의 배는 하루가 멀다 하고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점차 절망에 휩싸여가던 도널드는 결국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게 되는 이야기를 영화는 담고 있습니다.
더 머시는 실화 기반 영화들이 갖고 있는 단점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후반부엔 주인공의 심리를 중심으로 풀어가다 보니 어수선해지기까지 하죠. 하지만 그만큼 담백하게 역사적 사실을 풀어낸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IMDb 평점 6.0을 기록하고 있는 평작과 수작 사이에 있는 작품입니다. 주인공의 상황에 공감할 수 있는 분이라면 평점 이상의 감동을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5위 생존자들입니다. 브라이언 포크 감독의 2016년 데뷔작입니다. 3명의 주연 중 해리포터의 말포이로 익숙한 톰 펠튼이 눈에 띄네요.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1942년 태평양 전쟁이 한창이던 그때 해롤드와 진 그리고 토니는 연료 부족으로 남태평양 한가운데 비상착륙을 하게 됩니다. 겨우 목숨을 건진 그들은 세 사람이 몸을 누이기에도 부족한 구명보트에서 생존을 이어가죠.
오래지 않아 마지막 구조 신호를 포착한 아군의 수색기가 나타나지만 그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그렇게 식량은 물론 물 한 모금조차 없는 상황에서 힘을 모아 생존해가는 세 남자의 이야기를 영화는 담고 있습니다.
이 영화 또한 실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그 부분을 충실히 따릅니다. 영화적 각색이나 기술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는 게 영화를 보고 있으면 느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간의 해양 생존 영화들 중에서 가장 협소한 공간으로 생존을 이뤄냈다는 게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드라마틱한 사건을 조금 섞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분명히 남는 작품이에요. IMDb 평점 6.5를 기록하고 있는 수작입니다. 다소 평이하지만 그것이 실화이기 때문에 감동이 되는 영화라고 보시면 될 듯하네요.
4위 어밴던드입니다. 뉴질랜드의 감독 존 레잉의 2015년작입니다. 우리에겐 프리즌 브레이크로 익숙한 도미닉 퍼셀이 주연을 맡았죠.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로즈 노엘호의 선장인 존은 뉴질랜드에서 통가까지의 여정을 기획하고 선원들을 모집하죠. 그렇게 모인 이들은 항해 경험이 전혀 없거나 있어도 그네까지가 전부인 초짜들이었습니다. 선장 존은 폭풍이 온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출항을 강행하죠.
예상보다 기상이 좋지 않자 선원들은 공포에 휩싸이고 나아가 모두가 잠든 순간 거대한 파도가 그들을 덮치며 배는 전복되죠. 다행히 에어포켓이 생성되어 침수는 면할 수 있었고 그렇게 네 사람의 생존기는 시작됩니다.
어밴던드 역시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먼저 소개해드린 두 편의 영화에서 실화 기반이 갖고 있는 단점들을 강조했는데 다행히 어밴던드는 그러지 않습니다. 실제 사건을 따라가면서도 영화적 각색이나 장치들을 적절히 사용해 재미를 보장합니다. 또한 4명의 등장인물들의 성격이 제각각이라 그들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만으로도 재미가 상당합니다.
IMDb 평점 6.3을 기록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론 7점 이상은 되어야 한다고 보는 명작입니다. 점수가 박한 건 아무래도 실제 사건의 마무리 자체가 그리 유쾌하지 않아서지 않나 싶네요. 그 부분을 제하면 전반적으로 잘 만들어진 해양 생존 영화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에 어밴던드의 전체 리뷰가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겠죠?
3위 콘티키입니다. 노르웨이의 감독 에스펜 샌버그와 요아킴 레닝의 공동 연출작입니다. 노르웨이 영화는 아무래도 접할 기회가 많지 않으실 텐데 저희 경험상 괜찮습니다. 언어적 장벽도 크지 않아요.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1937년 폴리네시아의 한 섬에서 원주민과 생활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섬을 연구했고 그 끝에 이곳 원주민의 기원이 서아시아라는 기존 학설과 달리 남미라는 확신을 갖게 되죠. 그 결과를 토대로 출판사들을 찾아가지만 기존 학설을 뒤엎기엔 많은 것이 부족했습니다.
무엇보다 1500년 전에 고대인들이 뗏목만을 가지고 태평양을 건넜다는 걸 증명할 방법이 없었죠. 고민 끝에 토르는 선원들을 모으고 1500년 전 방식 그대로 뗏목을 만들어 항해에 도전하는 이야기를 영화는 담고 있습니다.
콘티키 역시 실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주인공인 토르 하이에르달은 노르웨이의 국민 영웅입니다. 콘티키는 시작부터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는 방식과 인물을 조명하는 방법까지 모두 준수하죠.
무엇보다 해양 영화라면 필수적으로 갖춰야 하는 바다의 표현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상어와 고래 등의 표현은 마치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예요.
실화 바탕의 영화가 IMDb 7.2를 기록하고 있는 건 흔치 않습니다. 아마도 실제 사건 자체가 너무 극적이기 때문에 가능한 점수지 않나 싶네요.
참고로 실제 항해를 기록한 영상은 오스카 다큐멘터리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화 외적으로도 흥미로운 부분이 참 많은 작품입니다. 심장을 뜨겁게 만드는 영화예요. 재밌습니다.
2위 All Is Lost입니다. 트리플 프론티어, 딥워터 호라이즌을 연출한 제이시 챈더 감독의 2013년작입니다. 주연엔 미국의 국민 배우 중 하나인 로버트 레드포트가 함께했습니다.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요트를 타고 홀로 인도양을 항해 중이던 주인공은 어느 날 자신이 잠든 사이 바다를 떠다니는 선적 컨테이너와 충돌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요트는 손상되고 바닷물은 밀려들어오기 시작하죠. 항해의 필수적인 장비와 라디오를 사용할 수 없게 되자 주인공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폭풍 속으로 빨려들어 버립니다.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나아가 상어들마저 그의 주위를 맴돌기 시작하죠. 제목 그대로 조난을 당한 주인공이 모든 걸 잃어가는 이야기를 영화는 담고 있습니다.
All Is Lost는 71회 골든글로브에서 음악상을 수상했고 남우주연상에 노미네이트된 작품입니다. 당시 남우주연상의 경쟁자들을 보면 그야말로 쟁쟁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로버트 레드포트가 수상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All Is Lost에서 레드포트의 연기는 극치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평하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All Is Lost는 대사가 없는 다른 의미의 무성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레드포트의 목소리는 구조를 요청할 때를 빼고는 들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표정과 몸짓만으로 보는 이들을 사로잡았다는 겁니다.
IMDb 평점 6.9를 기록하고 있는데 믿지 마세요. 최소 8점짜리 영화입니다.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2010년 이후 개봉한 해양 생존 영화들 중 대망의 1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작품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 조금은 민망하기도 하네요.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1위 라이프 오브 파이입니다. 얀 마텔의 동명소설을 영화화한 작품이죠. 원작은 40개국에 출간돼 700만 부 이상을 판매한 스테디셀러입니다. 원작의 명성을 감당할 감독이 대체 누가 있을까 싶었지만 세계적인 거장이자 아시아를 대표하는 감독인 이안이 연출을 맡자 그 우려는 거짓말처럼 기대로 탈바꿈했죠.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파이의 가족은 인도에서 동물원을 운영하며 살아왔죠. 그러던 어느 날 국가의 재정 지원이 줄어들자 가족은 사업을 정리하고 캐나다로의 이민을 결정합니다. 그렇게 배를 타고 미국으로 향하던 그들은 폭풍우를 만나게 되고 그의 배가 침몰하자 파이는 일순간 가족들을 잃습니다. 가까스로 구명보트에 올라 목숨을 구한 파이지만 놀랍게도 함께 탑승한 이들은 사람이 아닌 얼룩말과 오랑우탄 그리고 하이에나와 리차드 파커라는 이름의 호랑이였죠.
하이에나에 의해 얼룩말과 오랑우탄이 잡아먹히고 파이마저 위기에 처하자 물에 빠졌다고 생각한 리차드 파커가 나타나 하이에나를 공격합니다. 그렇게 리차드 파커와 단둘이 남게 된 파이가 생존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이야기를 영화는 담고 있습니다.
라이프 오브 파이는 85회 아카데미에서 감독상, 시각효과상, 디스커버리 채널을 애독하고 생존 영화를 두루 섭렵한 입장에서 라이프 오브 파이를 정의하자면 이렇습니다.
촬영상, 음악상을 수상했습니다.
해양 생존을 가장 극적이고도 아름답게 표현한 어른을 위한 동화라고요.
작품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동화라는 말이 무색해지기도 하지만 영화가 감히 넘볼 수 없는 소설의 영역까지 완벽하게 표현해낸 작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프 오브 파이는 IMDb 평점 7.9를 기록하고 있는 걸작입니다. 장르를 넘어선 것은 물론 인생이 끝나기 전 꼭 봐야 하는 영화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럼 지금까지 2010년 이후 개봉한 해양 생존 영화들 중 Best 6를 뽑아봤습니다. 이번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요. 역시 영화는 영화다워야 재밌다 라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죠? 아무튼
이렇게 6편을 뽑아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1위는 어떤 영화인지도 많이 궁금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70층 옥상영화관의 윤반장.
엽서부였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